안녕하세요. 내공식갑자입니다. 자, 오늘도 완연한 상승장이 시작되는 하루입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비트코인이 우리 한국 원화로 5,700만원 정도 됐죠. 이게 아까까지 지금 5,800만원이었는데 조금은 57만원 정도 빠져서 지금 5,700만원. 그 다음에 이더리움이 되게 많이 올랐어요. 갖고 이제 뭐 아까는 뭐 180 얼마였는데 지금 178. 리플이 지금 조금씩 조금씩 가고 있죠. 그 다음에 리플 올랐고, 엔진코인은 완전히 뻥 뛰어버렸고, 그 다음에 넴은 900원대였는데 좀 내렸고, 그 다음에 비케, 이것도 60만원이었는데 좀 내렸죠. 아무튼 이런 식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아까 대비해서 좀 이렇게 내리고 있는 상황이고, 그 다음에 이 비트넥스를 보다 해도 좀 내려오고 있죠. 좀 내려오고 있습니다. 뭐 비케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좀 해갖고 마이너스로 지금 뜯고 있는 상황이고, 이런 식입니다. 자, 그래서 자, 오늘도 이 비트코인에 대한 또 뉴스가 몇 가지 있어요. 그 뉴스가 뭐냐면, 저번에 그 요즘 비트코인이 그 오르락 내리락 하락장이 되게 많잖아요. 이게 뭐 비트코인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좀 하락장이 되게 많은데, 이 하락장에 대한 좀 그 뭐라 그러냐면, 어디 좀 유명한 유튜브 그 외국 유튜브 분께서 이 하락장에 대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이 구불구불을 장에 대한 뭐 연구인가 아무튼 뭐 자기가 찾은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근데 그 사람이 뭐 이런 그래프도 되게 잘 보고 하는 사람이라 왠지 믿음이 좀 가긴 했는데 이제 그 사람 말을 보면 그 애프터쿨이라고, 이 애프터쿨이 뭐냐면 비트코인 그 채굴하는 비트코인 마이닝이에요. 마이닝. 비트코인 채굴 프로그램인데, 내가 100개를 채굴한다 하면은 이 애프터쿨 이거 만든 이 회사에서 수수료를 목적으로 네가 내 채굴 프로그램을 쓰고 있으니까 나한테 그 채굴 프로그램을 쓰고 있는 거에 얼마를 줘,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뛰어가거든요. 수수료처럼 조금씩 뛰어가고 나머지를 이제 나한테 이렇게 들어오는 형식인데, 이제 그 채굴 프로그램 중에 1, 2위를 다투는 프로그램이에요. 그러니까 이 채굴 프로그램 회사에서 이 채굴 프로그램 이제 막 쓰는 사람들한테 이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수수료 아무 그런 거로 이제 걷어들이는 그 개수를 거래소에다가 이제 넘긴 그 옮긴 그 양이 1000%가 넘었대요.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이제 뭐 거래소에는 다 이렇게 정해져 있잖아요. 근데 이 회사에서 이제 비트코인을 팔아야 이 회사도 먹고 살고 이제 수익이 나니까 이 회사에서 그 비트코인 갖고 있는 그 양을 이제 거래소에다 이렇게 다 옮긴 거예요. 그게 이제 1000%가 넘었다고 뉴스가 있는데, 이게 또 웃긴 게 한꺼번에 다 옮긴 것도 아니고 그 비트코인 이제 덤핑을 할 거 아니에요. 비트코인이 조금 오르면 던지고 갖고 수익을 내고, 또 옆으로 기다가 비트코인이 또 조금 오르면 던지고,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몇 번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 1000%라는 그 수치가 나왔는가 봐요. 하고 이걸 다 팔아가지고 뭐 이렇게 비트코인이 이렇게 들쭉날쭉 들쭉날쭉 하지 않았나, 이제 그런 결과를 냈더라고요. 이 애프터 풀이 이제 모든 그 덤핑이 이게 모든 뭐 양을 다 갖다가 이제 팔아 치웠는가, 더 이상은 뭐 이제 뭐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장이 아니고 이제 뭐 58K까지 뭐 이렇게 올라간다, 뭐 그런 내용도 있고, 뭐 아무튼 그런 뭐 자료가 있어서 뉴스가 나오고 하니까 이제 그런 걸 이렇게 찾아봤더니 뭐 이런 식으로 있다 뭐라고 이제 그 좀 유명한 사람이 이렇게 뭐 영상을 남겨서 이렇게 한 게 있더라고요. 하고 이제 저도 그걸 보고 왔는데, 어찌 보면 그 말이 또 맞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또 들었어요. 왜 그러냐면 이래나 저래나 비트코인은 이제 채굴을 하는 그런 코인인데, 그 채굴 하는 프로그램을 쓰려면 이제 저도 이제 채굴을 해봐서 아는데, 이제 뭐 프로그램 계속 업그레이드 되고 여러 프로그램도 많이 있는데, 확실히 이제 뭐 채굴을 할 때 채굴량이 확실히 더 많이 나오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거든요. 대신에 그렇게 많이 나오는 대신에 이제 뭐 수수료를 조금씩 조금씩 띄어가는 거죠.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는데, 그거를 쓰면 확실히 더 잘 되니까 이제 저 프로그램이 잘 된다 하면은 이제 너도 나도 쓰니까, 그래가지고 뭐 이게 이해가 가더라고요, 저는. 왜냐면 채굴을 해봤기 때문에 이게 좀 이해가 갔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엔진코인이 쏘았잖아요. 난 이 엔진코인이 솔직히 여기 밑에 뭐 900 얼마 이렇게 있었을 때, 오, 많이 올랐네 막 이랬었어요. 이랬었는데 이게 갑자기 1000원대로 오르더니 지금 뭐 1000 저기 뭐 500원까지 갔다가 이제 뭐 1300까지 이렇게 내려왔다가 아무튼 지금 이 지점에서 1000원에서 떨어지지가 않죠. 왜 그러냐면 여기가 급격하게 이렇게 올라가갖고 매도벽을 반절을 쳤는데, 매도벽이 딱 반절이 채워졌는데 다시 이제 거기서부터 흐르기 시작하더니 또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갖고 지금 1000원대 밑으로 내려오질 않습니다. 근데 이 엔진코인은 솔직히 오를지는 알고 있었어요. 왜 그러냐면 이제 그 엔진코인 이 코인이 이제 게임 쪽에서 뭐 그 마인크래프트 그쪽에서 뭐 아이템을 사거나 그러면은 이제 그 아이템 살 때 이제 뭐 이렇게 코인으로 살 수 있다. 이제 아무튼 그런 식으로 이제 된 코인인데, 이게 오를 줄은 알았는데 설마 이렇게 뭐 뻥튀기 해서 오를 줄은 생각도 못했던 거죠. 이게 여기 지금 70만원을 팔아서 1200개인가 샀는데 <laughs> 이게 지금은 179만원이 됐죠. <laughs> 이건 이렇게 올랐고, 이게 이렇게 오르니까 이제 그 이쪽 이런 비슷한 코인에 대한 뭐 이렇게 정보를 많이 찾게 되더라고요. 갖고 정보를 찾은 게 샌드박스더라고요. 샌드박스도 이제 이런 비슷한 코인인데 이 샌드박스 차트를 봤더니 야도 많이 오르긴 올랐더라고요. 야도 저 밑에서 오르긴 올랐는데 야는 좀 뭐라 그럴까, 좀 많이 들쭉날쭉을 너무 많이 했더라고요. 저 엔진코인에 비해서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엔진코인은 어찌 딱 보면은 저기 끝에서부터 이렇게 쭉 이렇게 조금씩 쭉 계속 올라온 거거든요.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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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지고 저까지 올라온 건데, 야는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그 이제 들쭉날쭉 폭이 너무 크다는 거죠. 이 들쭉날쭉 폭이 너무 커가지고 이쪽 밑에 저점에 주순 사람들은 되게 환희를 질렀겠지만, 만약에 뭐 이쪽 이런 라인에 주웠던 사람들은 지금 이쪽에 폭락장이 왔으니까, 그리고 그 폭락장이 계속 왔다가 인자 좀 이렇게 올랐는데 그것 때문에 좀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어찌 보면 이것도 저기 엔진코인이랑 이제 엇비슷하게 가는 코인이라 이것도 지금 되게 관심을 많이 갖고 보고 있어요. 이게 이쪽 200원, 200원 뭐 230원, 이 200 얼마에 떨어지면은 좀 주워 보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. 이것도 이제 같은 코인이라 이것도 이제 주워 보려고 생각을 하고, 그 다음에 또 이거랑 비슷하게 나온 코인이 또 있어요. 근데 아직은 우리 한국 여기 거래소에는 없고, 그리고 여기 바이낸스에도 없어요. 아무 데도 없고, 갈라코인이라고 이것도 게임, 그 갈라게임즈에서 이제 뭐 나온 코인이에요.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, 뭐 갈라게임즈를 가서 이거 노드라는 게, 노드를 간단히 말해서 간단히 말해서 쉽게 말하면 서버인데, 노드를 구입을 해서 6시간을 돌리면 이제 보상이 이제 갈라코인으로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이게 뭐 이것저것 찾아봤더니 뭐 노드를 돌리면서 이제 갈라코인으로 이제 보상도 받고, 나중에 되면은 이게 뭐 수익이 뭐 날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왜 그러냐면 노드가 뭐 정해져 있는 양이 있대요. 그래갖고 그거를 뭐 내 거 컴퓨터에다가 해갖고 돌리면 노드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 사람들은 나중에 정해진 양이 다 팔리고 나면은 이거를 더 윗돈을 얹어서 팔 수도 있고, 이걸 계속 돌리면은 월에 뭐 수익이 좀 짱짱하게 들어온다고 아무튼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. 이리저리 찾아봤는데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고. <laughs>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게 좀 괜찮은 코인 같더라고요. 이게 지금 코인 가격은 12원에서 15원 하거든요. 지금 현재. 그리고 이제 노드는 지금 한 얼마 정도 됐나? 아무튼 노드는 좀 비싸요. 좀 비싸고. 근데 벌써 뭐 몇천만 원씩 꼬라박은 사람들이 있더만요. 그리고 지금은 이제 뭐 이게 거래소가 한 개인가 두 개인가 상장이 돼 있어요. 근데 뭐 이제 바이낸스 상장하고 뭐 다른 거래소 막 상장하고 하다 보면 이제 한국도 상장을 할 건데, 지금 현재 코로나 때문에 이 갈라게임즈 마케팅 담당이 한국을 못 오고 있대요. 근데 만약에 이제 이 사태가 어느 정도 진정이 되면 한국으로 와서 이제 뭐 이벤트도 하고 뭐 같은 거 소개도 하고 막 한다고 하는데, 그때 되면 이제 뭐 한마디로 이거는 뭐 100원 단위, 뭐 500원 단위까지 금방 올라오지 않을까, 이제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이거는 솔직히 100% 야수의 심장이에요. <laughs> 왜냐면 게임 회사가 망하면은 끝인 거예요. 게임 회사가 망하면 이 코인은 한마디로 뭐라 그러냐면 종이딱지 되는 겁니다. 종이딱지. 근데 이제 뭐 어차피 투자는 원래 저점이나 아니면은 뭐 이런저런 아무튼 리스크를 안고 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게 갈라게임즈라는 지금 이 회사가 얼마나 뭐 괜찮은 회사인지는 아직 알아보지는 않았지만, 저는 이제 그 전직 PC방이라 <laughs> 전직 PC방을 해봤던 사람이라 게임 그 회사나 게임 보면 다 답 나오죠. 물어보면 아니까. 이제 저는 이제 그렇게 이제 뭐 알아볼 건데, 만약에 이 게임 회사가 좀 성장이 좋고 이제 게임도 재밌는 것도 많이 나오고 하면은 이 시대에 이 코인은 뻥 튈 거라는 거죠. 그래가지고 지금 되게 유념 있게 이 갈라 코인을 보고 있습니다. 또 하나는 디카로고인데, 지금 이거 차트를 보시면 이게 디카로잖아요. 125원. 지금 이 차트인데 이 디카로고도 많이 올랐어요. 이게 뭐 이 50원이었는데 어제 뻥 튀어 올라가지고 다시 이렇게 쫙 매도벽 세우고 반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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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도벽 세우고 여기까지 왔잖아요. 갖고 지금 125원에 흐르고 있는데, 솔직히 이것도 내가 보기에는 괜찮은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왜냐면 지금 이 정도 오기는 왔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올라간 지 얼마 안 됐단 말이에요. 갖고 지금 좀 하락을 하고 있는 시기인데, 그러고 나서 이제 옆으로 이제 흐를 것 같긴 해요. 옆으로 이제 흘러가지고 뭐 한 110원까지 내려올 것 같긴 한데, 이것도 야수의 심장으로 박은다고 하면은 한 100원이나 <laughs> 110원 내렸을 때 박아놓으면은 이것도 엔진 코인만큼 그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더 성장하지 않을까. 이것도 그래가지고 되게 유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즘 이제 이것저것 알아보고 코인에 대해서 막 이런 거 뉴스 막 찾아보고 하니까 이런 게 조금씩 보이더라고요. 이런 게 조금씩 보이고, 아, 이런 방면은 이 회사가 일을 이런 방면으로 밀고 가고 있구나. 이런 거는 이런 회사에서 이제 뭐 지원을 해주니까 어느 정도 답이 나오겠구나, 이런 게 이제 뭐 눈에 들어오는 거죠. 평가나 그런 걸 보면은 그래도 조금은 이제 상승을 해서 나에게 이득이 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드는 코인이죠. 이거 뭐 XRP, <laughs> XRP, 아, XRP 진짜 난 대단한 거야. <laughs> 이게 이제 조금씩 올랐는데 이거 뭐 뉴스가 어제 새벽인가 떴더라고요. XR 리플 CEO가 미국 그 SEC 그 소장 부분에 그 취하 요청을 그 뭐야 법원에다 냈더만요. 3월 3일에. 3월 3일에 그걸 낸 거예요. 어제. 그러니까 어제죠. 그게 어제 이제 소장 부분에 취하 요청을 냈다고 그렇게 뉴스가 떴더라고요. 그래서 저번 영상에도 말했지만 이 리플을 들고 가시는 분들은 진짜 너무 힘들어. 솔직히 장난 아니야. 근데 뭐 이제 뭐 어느 정도 돼서 합의가 잘 되고 뭐 벌금형으로 그렇게 끝나버리면 이거는 금방 금방 뻥튀기 되는 코인이라 저점만 잘 잡아놨다면 홀딩을 계속 하고 가도 괜찮지 않을까, 그 생각이 계속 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뉴스가 몇 개 있는데 이것도 뭐 호재 뉴스 같아요. 블록체인 게임 체인저 이더로 ICO 붐에서 DeFi까지. 이야, 요즘 이렇게 좀 좋은 소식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요즘은 이렇게 좋은 소식이 많이 나왔고, 이더도 이런 소식이 나와가지고 뭔가 그 펌핑을 좀 많이 해가지고 쭉쭉쭉 올라오는 것 같은데 상승장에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. 이런 것도 나오죠. 캐나다 규제당국 비트코인 상장지수 뭐 해갖고 상품 출시 연이어 승인했다. 이런 거. 비트코인 상장지수 펀드 상품 출시 북미에서는 처음 있는 일이다. 이런 뉴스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더 코인에 대한 이런 거에 대한 이제 막 정보도 찾아보고 해갖고 많이 들어오는데, 확실히 이게 사람들이 사 모으면 모을수록 가격은 올라가는 거잖아요. 갖고 점점 가격이 더 오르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리고 뭐 이런 뉴스도 있어요. 비트코인 5% 급등, 연중 고점이요. 그렇죠. 아직 못 올라갔죠. <laughs> 아직 못 올라갔어요. 고점. 이게 더 오른다는 소리죠. 이제 더 오른다는 소리고, 달러 인덱스를 보면 아직 어제랑 별반 차이가 없어요. 이게 이제 좀 올라가면은 아마 좀 그 하락장이 있을 건데 아직 올라가지 않고 어제 그대로 90에서 91 사이 이 정도 이렇게 기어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사이트가 있어요. 이 사이트. 지금 이 사이트가 있는데 이게 코인계 신계 그런 사이트인데, 여기를 보시면 이제 이렇게 뭐 코인에 대한 뭐 같은 거도 뭐 총액도 나오고 이거 다 나와요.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뜨거든요. 이렇게 뜨는데 여기에 순위가 나와요. 순위, 시가총액 순위. 이 7위죠. 7위. 시가총액 순위 7위. 순위가 나온 코인들이 있어요. 그런 거 이런 거는 되게 거래량도 많고 사람들이 갖고 있는 양도 많고 뭐 그런 거를 평가를 해서 이제 순위가 있는 건데, 이거를 이제 보시면 뭐 시장, 꼼수, 뭐 기록 데이터 뭐 이런 게 다 있어요. 여봐, 개발자, 위제 뭐 이런 거를 보시면서 이제 평가를 하는 거죠. 코인에 대한. 아, 이거는 들어가야 된다 말아야 된다 또 평가하고, 이 회사가 일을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거래소 나오죠. 어디에서 거래가 하고 있다 그런 것도 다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 검색을 하셔가지고 뭐 이제 그 투자를 하시거나 뭐 이제 코인을 구입하실 때 그때 이제 뭐 참고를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제가 하나 더 알려드렸죠. 그 여기 코인 평가하는 거 제가 이것도 알려드렸잖아요. 여기 보시면은 이 프로젝트 건전성 뭐 이런 거, 그 다음에 등급 이렇게 나오잖아요. 저거 이것도 이제 이 사이트도 코인게코 이것도 보시고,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건강한 코인, 일도 잘하는 코인 그런 거를 이제 선택을 하셔갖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뭐 오늘도 영상도 별거 없지만 지금 갈라코인을 유심히 보고 있다. 그 다음에 비카로도 보이고, 그 다음에 샌드박스. 그거를 제 판단에는 이 아내들이 확실히 시기가 좀 안 맞긴 하지만 시기만 마저 돌아간다면 이것도 엔진코인처럼 떡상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항상 그 부족하고 말도 더듬고 그런 제 영상을 항상 봐주셔서 진짜 너무나 너무나 감사합니다. 진짜 뭐 별거 없거든요. 근데 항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저는 이제 영상 제작할 때 너무나 힘이 나고 그렇습니다. 자, 그럼 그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 다음에 뵙죠. 안녕히 계십시오.